에이구.
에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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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꼬.
아, P40.
몇.
P40.
거기 스타팅. 야, 낙하 조심.
개구도 못 본다 이러면 이제 깔죠.
살짝 뒤에 A 보고 버텨볼게.
야, 에이구, 야, 씨발, 샷발.
야, 에롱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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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롱들.
그 원형이 그 필이야. 그거 스나 그 스나 필이야.
나 개구 봐주러 갈게.
사이저스나도 있고, 에롱 둘이고.
살짝 다 필이라고.
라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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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필.
니 어디야?
이상 갈래?
계산
이상 갈래? 에꼬 에꼬.
P
아, 씨발.
하나짜리고, 야, 이거 계산에 PS 하나 더 있는데.
숫자에
야, 에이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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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쿠 들어왔다, 에이쿠
아, 삐꾸. 에이구, 에이구.
짧다. 라스트 에이구 라스트
들어왔다.
나 P4거든.
에이구 라스트 에이구 라플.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에이설.
아, 잠깐만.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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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4 쪽으로 갔다. 4 쪽으로 갔다. 개방 아니면 대문 아니면 반지 나왔어.
대문. 어.
사운드, 사운드, 이거.
사운드 나는데.
개방.
반지 아니야?
반지야, 반지야, 반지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다운 클리어. 너 좋은 좋았다잉.
오케이, 2킬 다운. 딱 좋노.
오.
2kill 했다.
따따따, 따따따.
나이스.
따따따 따따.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일단 1라운드 약속
끝날라고 한 거 아니지, 대원이?
어?
지켜줘.
끝날라고 한 거 아니지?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뭐라고?
암수나.
이번 라운드도 약속 지킬게.
A 탑에서 못 뛰겠다.
어,
안 뛸게요.
아이, 미안.
응?
패스했는데, 오른쪽에 있다, 준이. 김연경 캐릭터였어.
야,
어.
야, B 조심하세요.
지금 버텨야 돼.
진짜 B 조심하세요.
아야, 이거 B.
어, 피저 작업치겠다.
나 간다 가면 B 바로.
피패스. 사운드.
니네 칼폭 있다며.
진우 3명만 잡아줘.
한 명 있던데.
오케이.
김연경 캐릭터인 것 같은데.
야, 에코, 에코, 에코 하나?
살짝 하나. 주에 나 스나 보여줬다.
하나 다운?
어.
나 A 간다.
어, 개구에서 탔다. 개구에서.
개구 탔다, 개구 탔다.
어.
나 진우 화면 볼게.
이거 내가 봐줄게. 나 A 둘 보던가.
나 진우 화면 볼게.
어, 나 지금 반지하에서 볼게.
아, 내리막 하나?
계란.
아, 오르막인가, 내리막인가.
됐어.
아, 개구 사운드 하나. 개구 사운드 하나.
이거 보고 있어.
나이스.
나이스. 스나 셋이다.
어, 스나색. 안 열면 됨. A구 사운드 하나 있는데, 제, 원위치.
작업치겠는데, 이거?
연경.
야, 야, 쌀적스나.
A구 나비인가? 점프 사운드 하나.
B 작업 칭호 주시.
야, 알제 헤드 쏜디? 야, 야, 쌀방에서 권총 스나 쌌는데?
오, 저거 붙임복, 준현씨 붙임복!
오냐 오냐 오냐?
아, 그거네.
아까 마까.
칼쪽에 저기 칼폭이야?
아까 마까.
칼폭이네.
B 오지 마봐. 아, B 앞에!
아까 마까.
오지 마.
뭘.
그래도 오지 마. 그래도 오지 마.
야, 에코 하나? 에코. 나 숨어 있을게, 그냥.
알았어?
아니야, 아, 이제 몰라.
몰라, 몰라.
근데 에코 있었어. 어?
어이?
그거 아니지.
개방.
개방에 쌀적, 개방에 A구야?
미쳤는데?
낙한 거, 아, 개방이다.
이게 낙강 아니야?
아, 울베 울베 울베.
개문 낙한.
B 다시 막아. B 다시 막아. 그 개끝에 온다?
스스로 가라, 준이.
온다? 니가 좀 늦어.
이었어, 이었어. 나이스.
나이스, 하다. 에, 몰라.
너 혹시 어딘지 몰라. 각 잡아야 돼, 각 잡아야 돼.
아, 이제 에이코였어, 에이코였어. 이 새끼 에이코.
놀래라.
세 둘이 같이 가던가. 어.
개구 조심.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애설.
에이설.
나 반지하 탈게.
어.
온 거 같은데?
빠진 것 같거든?
쭉 가라 가라 가라.
베란다,
아, 베란다,
베란다, 베란다.
베란다.
애기구 베란다, 애기구 베란다, 애기구 베란다.
A 쪽 A 쪽에 일한다. 한 명 타고 한 명 둘러 가고.
나 개고 탈게, 나 개고 탈게.
애기구 베란다. 아직도 애기구 베란다.
필, 필. 피반, 피반.
16 피반, 피반, 피반.
잡아줄게.
나왔다.
나이스.
나이스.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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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아, 달려, 씨발.
<laughs>
응, 늦었어?
응, 늦었어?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네, 좋았다.
못 지켰네. 지키러 갈게.
방금 좀 아니지.
나이스.
할 수 없어.
애기 베란다 안 보이는데? 아, 뺄게 계산.
오른쪽 조심. 나 왼쪽 조심.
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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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고.
필, 필, 필.
아, 뭐네도 야, 둘이야, 쌀방 둘, 왼쪽 둘.
아, 나이스.
쌀방 둘이래.
야, 쌀방 입구들. 라스트 쌀방 입구들.
바로 먹던가.
야, 스나가 개고 째고 있고, 라플이 그 입구 째고 있거든.
진우 먹던가. 어.
애교 타봐.
그럼 상거리 아직 안 왔다. 상거리 안 왔다. 에이, 이제 가는 거 조심, 그쪽.
형을 안 갔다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삼거리는 없어. 이거 입했었거든.
상월 가는 거 봐줄 수 있나?
어, 봐줄 수 있어.
우리 베란다 둘 먹었거든.
오케이.
스나 째는 거 조심, 진우. 야, 쌀방 입구 아직 껴있나 본데?
나 적배 먹었다.
계속.
어, 안에 껴있는 것 같은데.
야, 쌀방 입구 필.
라플 P14, 라플 P14.
가줄게. 나 붙어줄게. 나 이쪽에서 붙어줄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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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스나도 있어, 스나도 있어.
헤드 필, 헤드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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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피 딱이, 피 딱이.
야따 피따길.
아, 이게 안 뒤져?
나 그거 써볼래. 와우.
진우 좋았다이.
야, 일단 리벤지 하는데, 이거.
그대로잖아. 전판 300짜리 300.
이거 이겨야 리벤지지.
근데 이길 거잖아.
맞나?
그래서 이겼다는 마인드.
이 게임이 이긴다면 승전보를 전하러 가야겠어.
이런 거 무조건 날라오거든.
누구한테?
바로 A 뚫을게.
야, 스나, 씨발, 개삼스나.
이야, 아, 먹자.
빈말로.
삐롱스나, 삐롱스나. 계단 스나, 삐롱스나.
개삼스나.
계산폭, 계산폭.
<laughs> 대문.
P50.
아니,
아, 왔다, 왔다, 대문 왔다. 근데 옆에 싸운다, 옆에 싸운다.
아, 주인이 <laughs> 어디로 뛰었어?
그 옆에 오르막 싸운다, 아니야?
나 바로 A 뛰었는데?
어.
왜 안 맞냐, 총이?
저거 배구공이 칼폭 맞구나.
아니, 개삼스나, 씨발.
저, 독기 칼포네 같은데.
아, 진우 니 계산, 야 계산 갈 그거냐?
개.
다음은 준현이한테 맡기라고.
주연이 뭐, 주인 계산 빠르게 먹어줘.
본분을 잃었네.
저 원샷 새끼야.
일산 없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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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확인.
야, 계단폭.
내가 간 거, 내가 간 거.
아,
아니야.
포포포.
씨발!
아, 저 나머지 삐롱 질렀어. 아, 나머지 질렀어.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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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나머지 삐롱, 나머지 질렀어. 삐롱 스나 있을 거야, 삐롱 스나 있을 거야.
주인,
지금 사줄까? 아, 나 에클리하다. 빠따 빠따. 미안, 나도 필.
니가 해.
이거 들어갈래?
들어가.
반자 쪽 있을 것 같은데?
준비됐어?
어.
아, 뭐, 반지야?
뭐야?
자, 일단 벤티한 나이스.
아.
대문 쓰나?
데몬스나 4호도.
대문 잡아주면 되겠다. 에이, 들어와봐.
대문짤.
나이스.
하나 잘하던가.
4, 5, 반지하는.
설해도 돼? 반지하 잡았잖아, 대훈이가.
어, 반지 잡.
네, 설폭 날아오겠어?
야, 근데 나 필이라서 내가 위험한데?
대문 머리 보였다.
대몬 개, 어.
대문 뭐야? 스나야 뭐야?
모르겠어.
친한 거 같은데?
아, 이거 이거 너무 안 좋다. 이거 뒤치면 안 돼. 이거 이러다.
올려줘.
나이스.
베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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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란다. 베란다, 베란다.
베란다 스나다, 베란다 스나다.
어디로 가?
아니, 베란다.
롱찌다. 내 낙하했어. 베란다 롱 낙하했어.
위치 모르는데 P40이야. 이거 안쪽 설이다 그냥. 개방설 아니야 이거.
좋은데?
이런 거 안 쪄.
좋아, 좋아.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해체?
해체?
해체한다, 해체한다. 40, 40. 나이스, 너무 좋고.
나잖아, 이런 건. 편하게 봐.
설점 두 개, 설점 두 개 너무 달고.
역시 킬 MVP.